이현은 관아로 끌려가 혹독한 고문을 받았습니다. 이방은 이현에게 서하와 불륜을 저질렀다고 자백하라고 강요했지만 이현은 끝까지 결백을 주장했습니다. 서하 또한 최대감에게 눈물로 호소했지만 최대감은 이미 이성을 잃은 상태였습니다. 아버님, 제발 제 말을 믿어주세요. 이현은 아무 죄가 없습니다. 저희는 그저 그 입 다물라. 너는 더 이상 내 며느리가 아니다. 너와 그 놈은 내 집안을 더럽힌 죄인일 뿐이다. 최대감은 서하를 냉정하게 내쳤습니다. 서하는 절망감에 휩싸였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잃을 위기에 처한 것도 모자라 시아버지에게까지 버림받았다는 사실에 그녀는 삶의 의지를 잃어갔습니다. 그날 밤 이현은 옥에 갇힌 채 깊은 슬픔에 잠겨 있었습니다. 서하를 지켜주지 못했다는 죄책감과 앞으로 닥쳐올 운명에 대한 두려움이 그를 짓눌렀습니다. 그때 희미한 달빛 아래 옥창살 틈으로 누군가가 다가왔습니다. 서하였습니다. 그녀는 눈물로 얼룩진 얼굴로 이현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이현, 미안해요. 당신을 이렇게 만든 건 다 나 때문이에요. 서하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현은 서하의 손을 잡고 그녀의 눈물을 닦아주었습니다. 아니요, 서하, 당신 잘못이 아니요. 모든 것은 나의 욕망 때문이요. 두 사람은 서로를 끌어안고 뜨거운 입맞춤을 나누었습니다. 이 밤이 지나면 두 사람의 운명이 어떻게 될지 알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 순간만큼은 두 사람은 서로의 사랑을 확인하며 위안을 얻었습니다. 다음 날 이현은 다시 관아로 끌려갔습니다. 이방은 이현에게 마지막으로 자백할 기회를 주었습니다. 하지만 이현은 여전히 입을 열지 않았습니다. 좋다. 네 놈이 정녕 죽음을 원하는구나. 내 너를 능지처참할 것이다. 이방은 잔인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현은 죽음을 각오했습니다. 어차피 잃을 것 없는 목숨, 서하를 위해 죽는다면 후회는 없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때 뜻밖의 인물이 나타났습니다. 바로 최대감이었습니다. 그는 초췌한 얼굴로 관아에 들어섰습니다. 이방, 이현을 풀어주게. 최대감의 목소리는 낮고 떨렸습니다. 이방은 놀란 표정으로 최대감을 바라보았습니다. 대감 어르신, 무슨 말씀이십니까? 이 놈은 대감댁 며느리와 불륜을 저지른 죄인입니다. 아니, 그렇지 않네. 모든 것은 오해였네. 최대감은 힘겹게 말을 이었습니다. 그는 지난밤 서하가 몰래 건네준 서찰을 읽고 모든 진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서찰에는 서하가 이현을 만나기 전부터 이방에게 협박을 받아왔다는 사실과 이현과의 관계는 순수한 사랑이었다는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최 대감은 자신의 경솔함을 후회했습니다. 믿었던 며느리와 은혜를 베푼 젊은이를 의심하고 모진 고초를 겪게 한 자신이 원망스러웠습니다. 그는 이방에게 이현을 풀어주라고 명령하고 자신의 잘못을 인정했습니다. 이방은 당황했지만 최대감의 위세에 눌려 어쩔 수 없이 이현을 풀어주었습니다.
최 대감은 이현에게 무릎을 꿇고 사죄했습니다. 이현, 내가 자네를 오해했네. 정말 미안하네. 부디 나를 용서해주게. 이현은 최대감의 진심 어린 사과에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는 최대감을 일으켜 세우고 자신 또한 경솔했음을 고백했습니다. 대감 어르신, 저 또한 어르신의 은혜를 잊고 몹쓸 마음을 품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두 사람은 서로를 용서하고 화해했습니다. 최 대감은 이현을 자신의 양아들로 삼고 서아와의 관계를 인정해 주었습니다. 이현은 최대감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글공부를 열심히 하여 과거에 급제했습니다. 이현은 벼슬길에 올라 백성을 위한 정치를 펼쳤습니다. 그는 탐관오리들을 처벌하고 억울한 백성들의 고통을 덜어주었습니다. 특히 자신을 모함했던 이방을 엄벌에 처하고 그동안 이방에게 빼앗겼던 백성들의 재산을 돌려주었습니다. 세월이 흘러 최대감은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현과 서아는 최대감을 극진히 모셨고 최대감이 세상을 떠난 후에도 그의 유지를 받들어 선정을 베풀었습니다. 이현과 서아는 여러 자녀를 낳아 행복한 가정을 이루었습니다. 그들의 자손들은 대대로 번성하여 최대감 가문은 명문가로 이름을 떨치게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사랑 이야기가 아닙니다. 욕망과 절제, 오해와 용서, 그리고 진실의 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또한 신분을 초월한 사랑과 헌신, 그리고 인간의 존엄성에 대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현과 서아의 이야기는 오랜 세월 동안 사람들의 입에서 입으로 전해져 내려왔습니다. 그들의 사랑은 시련과 역경 속에서도 꺾이지 않았고 결국에는 행복을 쟁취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진정한 사랑의 의미와 가치를 되새기게 해줍니다.